중소기업중앙회가 중소기업협동조합 등을 대상으로 납품대금 연동제 대비 원가분석 지원 프로그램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중소기업의 원가관리 역량 강화를 위해 설명회를 마련한 중기중앙회는 총 서른다섯 개 업체를 선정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지난 구일 여의도 중기중앙회에서 중소기업협동조합과 소속 조합원사 임직원 백여 명을 대상으로 납품대금 연동제 대비 원가분석 지원 프로그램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기협동조합 소속 조합원사를 대상으로 실시하는 원가분석 지원 프로그램은 오는 시월 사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납품대금 연동제에 대비해 중소기업의 주요 제품 원가분석 지원을 통한 원가관리 역량 강화를 목표로 마련됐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원가분석 지원 프로그램 설명을 중심으로 연동제 관련 법령과 납품대금 연동 약정 체결 실무교육 등이 함께 진행됐으며 제도 관련 중소기업의 궁금증이나 애로사항에 대한 질의응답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중기중앙회는 이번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연동제 적용 요건 검토와 일반 제조원가 분석 두 개 유형으로 구분해 지원하며 연동제 적용 요건 검토 유형에서는 서른 개 업체를 선정해 전액 무료로 지원하고 일반 제조원가 분석에는 다섯 개 업체 최대 삼백만 원을 지원하는 등 업체당 한 개 유형씩 총 서른다섯 개 업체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한편 원가 분석 지원 프로그램은 오는 십팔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중기중앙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tvs뉴스 이동규입니다.